앞으로 로봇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차 팔듯이 이렇게 뭐 로봇 한 대 팔고 이게 아니라 현대차가 로봇을 만약에 만들어서 공장에서 일을 시켜요. 그러면 이제 그 일 시켰던 데이터가 있죠. 그걸 그대로 파는 겁니다. 플랫폼을 파는 거예요. 정부에서 보조금 주거나 이번에 지금 우리나라랑 미국의 대미 투자 관련돼서 첫 번째 프로젝트가 뭐가 될까? 백 퍼센트 원전일 겁니다. 일본은 원전이 약간 맛이 갔어요. 아직도 원전 기술자들이 가장 많은 나라는 우리나라다. 그러면 답 나왔죠. 예, 그래서
예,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요새 살짝 주춤하긴 하지만 일월에는 사실 삼성보다도 더 많이 올랐던, 하이닉스랑 삼성보다 많이 올랐던 현대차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음, 그죠. 음.
현대차가 그 씨이에스 이공이육 그 아틀라스 공개 이후에 로봇 쪽에 대한 valuation 평가를 좋게 받으면서 굉장히 좀 세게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실제 사업화 로드맵과 달성 가능한 valuation 프리미엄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대표님은 보시고 있나요?
음. 그러니까 현대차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뭐 외국인들은 왜 자꾸 파냐. 근데 단기간에 삼십만 원 뚫고 삼십만 원 뚫었다고 이제 기뻐서 이제 옛날에 주주분들은 많이 파셨어요.
네.
예, 그 씨이에스 아틀라스 공개되고 그 다음 날인가 제가 제가 날짜를 기억하는데 일월 육일인 것 같은데 일월 육일 날 어, 아침 방송을 우연히 하게 된 방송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질렀습니다.
예. 예.
무조건 사셔야 된다.
음.
왜 무조건 사야 되냐면 어, 제가 현대차를 계속 보면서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테슬라 같은 그 깡통 만드는 회사도 저렇게 올라가는데, 그죠?
<laughs>
예. 테슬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화내실 수 있는데 <laughs> 제가 볼 땐 그거 뭐 사실 전기차는 기존의 차에 비하면 뭐 허접한 거죠.
예.
사실 구조도 그렇고. 근데 테슬라가 그렇게 평가를 받았던 거는 자율주행, 그죠? 자율주행. 근데 거기에 최근에 주가가 올라온 거는 로봇이었어요.
예.
예, 옵티머스.
옵티머스.
근데 옵티머스 때문에 그러면 올랐는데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갖고 있었고 그 당시에 뭐 전기차도 잘 만들고 자율주행도 하는데 심지어 휘발유차도 잘 만들고, 그죠?
예.
근데 피비알이 일 배가 안 돼.
음.
그죠? 너무 저평가 받았죠. 그래서 제가 갑자기 어, 방송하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아니 테슬라랑 사업 구조가 거의 비슷한데 왜 현대차는 그럴까요? 이렇게 몇 번 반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아틀라스 그걸 보고 나서 아, 이제 테슬라랑 비교하겠구나.
예. 음, 미리 아셔, 아셨군요. 그거를 보자마자.
그래서, 그래서 고민했으니까 제가. 예, 그래서 얘기를 했죠. 했는데 어, 그 뒤로 또 한 두 명 정도 애널리스트가 그렇게 또 생각을 해서 썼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현대차가 재평가가 이제 시작이냐라고 물어보면 답은 시작이다.
음.
그리고 최소로 지금 팔십만 원 가도 전혀 문제가 없다. 아, 음, 저는 개인적으로 한 백만 원도 넘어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로봇 value를 이제 받기 시작한 거예요.
팔십만 원. 음.
지금 현대차가 되게 비싸졌죠. 뭐 느낄 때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다가 갑자기 오십만 원 가 있으니까 비싼 것처럼 보이는데 도요타보다 싸요, 아직.
아.
근데 도요타는 로봇 만드나요?
아니죠.
안 하죠.
예.
자율주행도 뭐 안 하죠.
예. 예.
예. 근데 여기 알파마요랑 한다며 우리는. <laughs> 그죠? 예, 예, 협업한다 그러고.
협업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현대차가 머리를 잘 썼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자동차를 못 만들듯이 어, 삼성전자가 또 뭘 못하냐면 소프트웨어를 잘 못해요.
음.
그죠?
예.
예전에 보면 휴대폰에다가 자기 그거 뭐 프로그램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애플 따라하려, 아이오에스 체계처럼 뭐 따라하려다가 실패했잖아요.
아, 예, 예. 예.
제조업 하는 애들은 원래 소프트웨어 못합니다.
음.
근데 현대차는 특히 더 무식한 제조업을 하던 애들이에요. 전 기계를 만지던 애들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못하니까 아예 그냥 딥마인드 가져오고 구글이랑 협업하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랑 협업하고 그거 공유하고 서로 예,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음.
그럼 이게 안드로이드 체제와 테슬라의 애플 체제, 그 아이오에스 체제 이렇게 딱 비교되시면 돼요.
예. 음.
여긴 폐쇄형, 테슬라는 지가 혼자 다 하겠다.
아. 예.
여기는 구글은 그러다 현대차랑 협업할 거야. 현대차도 구글이랑 협업할 거야. 엔비디아도 같이 붙어. 연합군이 형성됐죠.
예.
그러면 뭐 테슬라가 더 잘할 수도 있는데 쫓아가는 입장이면 훨씬 더 빠를 수 있겠죠. 예.
그쵸. 그러면 현대차와 이제 테슬라랑 비교를 해주셨는데 피비알만 보면은 그럼 현대차는 아직 갈 구간이 훨씬 더 피이알, 예, 피비알.
음. 피비알이 아니라 피이알로 이제 비교, 예, 피이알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지금 테슬라가 십이 개월 forward 피이알이 이백 배예요.
제가 잘 말, 말을 잘못했는데, 예, 예. 이백 배, 맞습니다. 예.
예, 지금 현대차 열 배 조금 넘었거든요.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 십분의 일만 해도 이십 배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야. 예.
예, 그러면 딱 백만 원 나오네요.
<laughs> 현대차,
그죠? 아무리 현대차를 막 후려치고 막 그래서 야, 테슬라에 그냥 우리 한 십분의 일만 평가해보자. 예, 그런 거죠.
아우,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음. 그 현대차 그룹의 그 지배구조 개편이 robotics value를 실현하는데, 어, 더 긍정적으로 발현, 작용을 할까요?
음. 그러면 이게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요. 로보틱스 때문에 지배구조 개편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거꾸로.
지금 로봇 value를 어떻게 했냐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개발을 하고 이제 한마디 로봇을 개발하고 생산은 현대가 하고 학습도 현대가 시켜요.
예.
현대차가 시켜요. 기아 갖고 자꾸 얘기하시는데 기아는 그냥 지분만 갖고 있는 거고 현대모비스는 부품을 만들고, 근데 현대모비스가 약간 지주사 개념으로 현대모비스를 지, 지배하면 다 지배할 수 있습니다.
예.
현대차 그룹을.
예.
그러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상장을 해서 그 돈을 가지고 잘 활용하겠죠.
음.
그래서 보면 전략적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을 현대글로비스가 십 퍼센트, 십일 점 몇 프로를 지금 따로 갖고 있어요. 에이치엠지라고 같이 묶어서 안 갖고 있고 거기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예.
현대글로비스는. 왜 그러냐면 현대글로비스의 주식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정의선 회장이죠.
예.
정의선 부회장이고, 그럼 정의선 부회장은 이거를 현대모비스랑 합병을 하든지 뭐 해야 되겠죠.
예. <clears throat> 예.
글로비스랑 모비스를 합병해야 돼. 예전에 우리가 삼성물산이랑 제일모직 합병시킨 것처럼 합병을 시켜서 정의선 부회장, 정의선 부회장이 어, 왕 회장님 돌아가시기 전에 지분 구조를 맞춰놔야 지배를 할 수 있다.
예. 음.
그러면 현대모비스 주가는 상대적으로 좀 눌러야 되고 계산적으로는, 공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현대글로비스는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야 되고, 어.
예. 지금 시총 차이가 두 배 이상 나요.
예.
그러니까 하다, 한마디로 정의선 부회장이 많은 지분이 많은 쪽에 대한 힘을 더 실어줄 수 있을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 이십 퍼센트 넘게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정의선 부회장이 갖고 있는데 그 돈을 어떻게 쓸 거냐. 현대모비스 주식을 살 수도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아마 그렇게 될 걸로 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해가 아주 잘 됩니다.
음.
그 에이아이 그 로보틱스 경쟁에서요, 음. 그 한국과 미국 또 중국 기업들이 각각 어떤 차별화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 실제로 이십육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음.
음, 음.
갔을 때 글로벌 로봇 산업의 valuation이 re-rating 될 수 있는 것이 진짜 현실화가 될 수 있는지도 어, 궁금합니다.
일단 이십팔 년부터는 다 만든다고 하고 있고, 옵티머스도 조만간에 이제 생산한다고 하고 있는데, 로봇 사업에서 절대적으로 유리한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음,
중국 되게 잘하는 것 같죠? 예, 잘 만드는데, 예, 머리가 안 된다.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일정 수준까지 잘 만듭니다.
예.
왜? 나라에서 지원해주고 하니까 막 잘 만들어요. 그 이상을 받으려면 뭔가 성과가 자기한테 돌아와야 되는데, 그동안 투자를 누가 해줬죠? 정부가 해줬죠.
정부가, 아,
정부 프로젝트 해보신 분들 아실 텐데, 정부 프로젝트 받아가지고 하면 그거 정도만 하고 돈 빨아먹고 그냥 날라, 나가요. 그죠?
예.
예, 그 이상을 하려면 자기가 얻어가야 될 게 많아야 되는데, 그렇죠.
인센티브 구조가 잘 잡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중국의 한계. 어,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너무 잘한다. 중국 애들이. 음. 잘할 수 있다. 근데 그 이상을 만드는 게 어렵고, 미국의 단점은 뭐냐면 아이디어도 좋고 설계도 잘하고 다 잘하는데 중요한 건 얘네들은 제조업 기반이 완전히 망가져가지고 이 로봇을 훈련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예, 그래서 왜 엔비디아가 현대차 정의선과 깐부치킨을 먹었냐?
음.
현대차가 도요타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선택한 겁니다. 왜 선택했냐면 일본의 자동차 되게 잘 만들죠.
예.
걔네들은 로봇과 정밀기계에 대해서 일 차의 오차도 요하지 않게 해요.
예.
근데 우리는 일본을 따라가다 보니까 공정이 막 서툴러서 처음, 처음에 시행착오를 되게 많이 겪었어요.
예, 예.
근데 그 시행착오조차도 지금 노하우가 돼서 로봇은 지금 처음 자동차 라인에 투입하려면 얘가 시행착오를 계속 해야 되죠. 근데 로봇이 무슨 시행착오를 할지 우리는 안다. 음. 근데 일본 애들은 시행착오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모른다.
야, 그런 <laughs> 또 변수가 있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로봇을 얼마나 똑똑하게 만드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로봇을 기능을 좋게 아무리 만들어 봐야 얘를 학습시켜야 되는데 학습을 사람이 이 돌발 변수에 대한 학습을 잘 시켜야 되는데 그걸 누가 잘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 현대차가 유리하다.
그러니까 저 아틀라스도 이번에 보고 놀란 게 백덤블링을 하는데 실수로 발을 잘못 뒤져서 넘어지려고 하는데 그 바로 또 이제 고정을 하려는 그런, 예.
음. 음. 그 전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 그 안 넘어지는 균형 잡는 거로 제일 잘하는 데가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일단 구십 년대 만들어진 회사고, 그럼 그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별도로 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 보면 한국, 중국, 일본이 뭐 삼강 체제를 가고 있고, 거기에 부품은 아마 일본 걸 많이 쓸 텐데, 어, 중요한 거는 학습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로봇, 앞으로 로봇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차 팔듯이 이렇게 뭐 로봇 한 대 팔고 이게 아니라 현대차가 로봇 공, 로봇을 만약에 만들어서 공장에서 일을 시켜요.
예.
그러면 이제 그 일 시켰던 데이터가 있죠.
예.
그걸 그대로 파는 겁니다. 플랫폼을 파는 거예요.
아, 플랫폼을 아, 이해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되면 아마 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좋아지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음. 너무 큰 그림을 그렸죠. 예.
아닙니다. 근데 너무 잘 들었고, 어, 그런 큰 그림을 또 사, 아, <laughs> 맞습니다.
예. 이런 얘기 들으면 이제 현대차 못 팔죠. 예.
저도 사고 싶어지는.
예. 아직도 안 사셨어요? 예.
<laughs> 예, 잘 들었습니다.
예.
그럼 이제 다음에 이제 좀 요새 투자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 궁금해 하시는데, 예, 조방원.
음, 조방원.
그 조선방산 원전이 사실상 이제 단기 테마보단 수주 기반의 장기 산업으로 대부분 평가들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아직도 접근이 가능한 유효한, 어, 구조적 슈퍼사이클 구간인지 아니면은 이미 기대가 상당 부분 선반영된 중후반 구간인지 이 부분을 너무 헷갈려 하세요. 그러니까 다들 좋은 건 알겠고 한데 이거 주가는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대표님의 코멘트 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제 헷갈린 게 아니라 이제 조방원도 이제 좋다고 해서 마지막에 사신 분들이 문제인 거예요. 마지막에.
아, 마지막에.
그래서 작년에 사신 분들, 작년 후반에 사신 분들.
음,
근데 한 번 더 갈 겁니다.
아, 한 번 더 간다.
걱정은, 걱정은 뭐냐면, 근데 문제는 조선 방산 같은 경우는 지금 사 년 차예요.
예.
올라온 지. 삼 년을 내리 올라왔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원래 한 산업이 삼 년 이상 올라오기가 좀 어려워, 항상.
음.
근데 지금 조선은 원래 정체가 딱 돼서 좀 쉬어야 되는 구간이었는데 마스가 프로젝트라는 게 딱 들어왔죠.
예. 예, 예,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한 번 더 튄 거예요, 지금. 튀고 기다리는 건데, 미국에서, 미국 애들이 어차피 지금 배를 못 만들기 때문에 배 만드는데 뭐, 그러니까 아주 해군들이랑 결탁해가지고 말도 안 돼요, 걔네들 지금 보면.
예.
음. 구축함 하나 만드는데 막 십 년 걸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어, 보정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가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 진행을 하고 있죠. 미국에서 실질적인 오더가 나오면 다시 re-rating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어차피 조선주는 어, 지금 기본적으로 좋은 데다가 플러스 알파가 생긴 거죠. 음. 없던 시장에 생기는 거죠, 미국이라는.
예.
근데 없던 시장에 생기는데 거기에서 주도를 하는 데는 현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랑 한화오션이죠.
음, 예.
그 두 회사 중심으로 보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이제 뭐 기자재들 업체들도 있고, 뭐 엔진 업체도 있고, 엠알오 관련된 업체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개별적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산은, 방산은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이유가 있을까요?
방산은 이제 전쟁 많이 나겠죠.
음, 전쟁이 계속 나고,
전쟁이 안 나도 예. 지금 미국이 전 세계 경찰 국가를 포기했잖아요.
예, 점점 고립주의로 가고 있는 그런, 예.
원래 미국 애들은 고립주의인데 걔네가 한 칠십, 팔십 년 동안 좀 이상한 짓을 한 거예요, 사실은.
예.
근데 그러면 자주국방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예. 아, 미국의 개입이 줄어, 줄어드니까.
음, 그죠. 미국은 지금 트럼프의 생각은 뭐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범한 거 오케이. 힘 있는 애가 지배하는 거지 뭐.
음.
중국이 대만 들어가도 오케이 할 겁니다, 아마 트럼프는.
아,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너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나, 너의 나와바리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
예.
힘 있는 애가 그냥 알아서 하는 거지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트럼프가 더 이상 예전에 이제 미, 예전에 미국처럼 인권 이런 거 생각 안 합니다. 예. 인권 생각했으면 이스라엘한테 그렇게 가자지구 침범했는데 그렇게 했겠어요? 그러니까 안 하죠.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이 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분은.
예.
뭐 앞으로 근데 미국이 더 그럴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다른 나라에 뭐 도와주는 거 되게 싫어해, 지금. 음. 자기들 먹고 살기 힘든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각 국가들이 유럽이 좀 정신 차렸죠.
그죠. 이제 나토에서도 지디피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를 국방 예산으로 할당한다고.
음. 독일의 차기 총리가 될지 모르는 야당 당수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국회에서 예. 연설할 때. 앞으로 힘이 지배하는 사회니까 우리도 힘을 키워야 된다. 그 얘기는 뭐냐면 독일이 탱크 만들려고 맘먹으면 엄청 만들겠죠. 음, 라인메탈 많이 올랐잖아요.
예.
라인메탈의 실체를 알려드리면 일 년에 탱크 여덟 대밖에 못 만들어요.
어휴.
기술자가 없어서. 예. 그러니까 주문해도 오래 걸려. 예. 그래서 이제 현대로템 우리는 다행인 게 그래도 국방산업을 갖고 있죠, 다.
예.
방위산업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유리하다.
음.
그래서 앞으로, 어, 수주가 좀 제대로 된 게 좀 하나둘씩 더 터지면 갈 겁니다. 근데 이게 군수산업이라는 게, 그러니까 방산이라는 게 대부분 다 뭐 이렇게 국가 대 국가 이거기 때문에 예. 조금 좀 지루하죠. 기다리기 좀 어렵고.
맞습니다.
근데 좀 빠지면 사놓으시고, 예. 뭐 원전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예, 그냥 좋습니다.
음, 그냥 좋다. 아, 한번, 예, 예, 예.
원전도 똑같아요. 조선이랑. 미국 애들이 원전을 짓고 싶은데 원전을 져본 적이 없어. 천구백육십 년대인가 마지막으로 지고 한 번도 진 적, 진 적이 없습니다. 그건 뭐냐면 그때 지어봤던 사람들도, 노동자들도 이미 다 할아버지가 됐거나 <laughs> 죽었거나, 예.
예.
그래서 설계 도면 하나 가지고 지금 자기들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계는 하는데 문제는 지어본 노하우가 없다.
없다.
그래서 현대건설 뭐 이런 데 막 가는 거예요. 현대건설, 삼성물산, 대우건설 뭐 이런 게 움직이는 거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 그러면 있겠어요? 없죠.
없죠.
value chain이 다 없어졌죠.
예.
그러니까 현 두산에너빌리티, 뭐 비에이치아이 이런 애들이 움직이는 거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미국이 원전 짓는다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 우리나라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프랑스에 시키겠어요? 프랑스 애들 맨날 밥 두 시간 처먹고 이러는데 느리죠. 예. 프랑스가 원전을 수주받아가지고 공기를 맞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적시에 완공을 시키지 못한다.
그리고 처음에 뭐 이렇게 천만 원에 만들어줄게 그러고 나중에는 한 천오백만 원 청구해도 계속 늘어나. 예, 그래서 프랑스 애들 일단 제, 그것도 미국이랑 안 좋아요, 사이도. 거기에다 러시아도 잘 짓죠.
예.
러시아 애들 시키면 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잠재적 적국인데.
예.
중국도 잘합니다. 빨리 잘 지어요.
예.
중국 시키겠어요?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중국이 최근에 원전 한 스무 개 줬어요. 예, 모르시지만 이게 해안가에다 스무 개 깔았습니다, 지금.
아.
근데 그럼 일본은 원전이 좀 산업이 약간 맛이 갔어요.
음.
아직도 원전 기술자들이 가장 많은 나라는 우리나라다. 예, 그러면 답 나왔죠. 예, 그래서 미국에서 원전에 만약에 보, 원전 짓는데 정부에서 보조금 주거나, 이번에 지금 우리나라랑 미국의 대미 투자 관련돼서 첫 번째 프로젝트가 뭐가 될까? 아마 백 퍼센트 원전일 겁니다.
그 이야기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원전을 먼저 하- 해달라 연락이 왔다는 게.
네. 예, 예. 지금부터 스타트해도 빨라야 칠 년에서 십 년 걸리니까.
예.
그러면은 이게 다 이제 좋은 것 같은데, 예.
다 좋죠. 예.
세 축, 예.
종목을 줄여야지.
그러면은 하나의 축으로 쏠릴 가능성은 오히려 없겠네요. 예. 고르게 가는 흐름이 계속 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살 수는 없어요. 사실 모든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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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아니 반도체도 사야 되고 로봇 현대차도 사야 되고 다 좋대.
그니까요. 지금 들어보면 좋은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예.
그죠? 예.
<laughs>
여기 얘기 안 한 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예.
예. 근데 그래서 뭐 하나 고르셔야죠. 그래서 저는 방산 원전은 조금 지루하니까 뭐 방산 조선은 좀 지루하니까 원전을 산다든지 뭐 아니면 그걸 고르시면 되죠.
원전을 선택한다. 예.
예, 그래서 예.
음.
아니면 좀 비중을 좀 쪼개 놓든가. 예. 이건 조금 근데 어 지금 워낙 반도체처럼 막 다이내믹하게 올라가진 않으니까 예, 조금 시간을 두고 해야 된다.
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유동성 관련된 질문, 자산군에 관련된 질문, 이제 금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금이 지금은 물론 변동성이 커져서 막 오천 불, 온스당 오천 불 깨졌다가 다시 복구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꽤 많이 올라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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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안전자산 선호 심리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고 봐야 되는지, 아니면 달러 중심의 통화 질서에 대한 구조적 변화 신호인지 대표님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음. 예. 달러는 망하지 않을 것 같고요.
예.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예.
어, 여전히 결제 수단은 대부분 달러로 하고 있죠.
예.
금이 안전자산인가요? 금 투기자산인데? 예.
지금은 좀 그래 보이는 게 있지만, 예.
지금 최근에 금 막 빠졌죠?
예.
금은 많이 빠지잖아요. 왜 빠지냐면 미국 시장에 한 축을 흔들면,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빠진다든지 채권시장이 빠진다든지 하면 뭘 팔까요?
맞습니다. 예.
바로 금, 비트코인.
아, 금과 은을 팔아서, 어, 어, 비트코인. 환금성이 좋으니까.
네, 파는 겁니다.
음.
그 금 시장은 작아요, 생각보다. 그런데 금 가격이 올린 거는 중국에서 많이 사서 그런 건데, 달러에 대한 신뢰도라기보다는 이제, 이제 그 구조를 아셔야 되는데, 전 세계 미국이 항상 무역 적자가 나와서 화를 냈잖아요.
그죠, 다른. 예.
트럼프가. 아, 우리가 니네들 다 먹여 살렸다. 개구랍니다. 예.
음.
뭐냐면 우리는 미국의 물건을 팔아서 달러를 가져와요.
예.
그럼 그 달러를 뭐 하죠? 그 달러로 할 거 없잖아.
예.
그럼 뭘 달러를 어떻게 갖고 있어요?
미국 국채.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또 미국 국채 사주는 거야.
예. <laughs>
그럼 걔네는 그 국채 판 돈 가지고 또 잘 먹고 잘 살았죠.
예. 예.
이게 여기서 손해보고 여기서 이익 본 거야, 계속.
음.
근데 갑자기 이것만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예, 맞습니다.
그게 개구라지, 그죠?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근데 러시아한테 얼마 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범하니까 러시아 자산 동결.
아, 국채, 가지고 있던 국채를.
어, 스위프트 거기 망해서 너네, 너네 나가. 이렇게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국이 봤을 때는 여차하면 미국이 나한테도 그럴 수 있겠네? 그러니까 미국 국채 대신에 금을 모으는 거죠.
그래서 국채 대신에 금을. 예.
예. 여차하면, 여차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그걸 중국만 그렇게 했어요? 우리나라도 금을 더 산다는 얘기가 나왔었고, 일본도 얘기가 나왔었고, 다 그래요, 지금.
음.
근데 지금도 근데 미국 국채 수요는 점점 줄어들 거다라는 얘기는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도 근데 위험자산, 위험자산, 뭐 안전자산 이렇게 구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제일 안전자산은 아직까지는 달러입니다.
음.
예, 여전히 미국 국채예요. 근데 이 국채만한, 미 국채만한 시장을 찾을 수가 없어요. 대체할 만한 시장을. 그걸 위안화가 해보겠다라고 하지만 안 되고.
예, 안 되죠.
보면 위안화가 만약에 달러 역할을 하려면 중국은 무역 적자가 나야 돼요. 그거를 무역 적자를 자기들이 감당할 정도의 능력이 돼야 돼요. 근데 안 되죠. 유럽이 옛날에 유로화를 어떻게 해보겠다고 깝치다가 크게 먹었죠. 미국한테. 예, 그렇습니다. 엔화도 한번 당했죠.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요즘 그러시는 분도 있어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나오니까 야, 우리나라는 뭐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 만들어서 뭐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그런 인간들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면 돼요.
예.
그럼 넌 계속 달러 써 그러면 되는 거죠. 아, 달러 그럼 지금도 달러 쓰면 되지 왜, 왜 원화를 써요? 똑같은 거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그럼 자연스럽게 좀 넘어가서 예, 질문을 좀 해보고 싶은데, 예.
어, 이거 넘어 있네요. 예. 저 질문지를 안 봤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그 결제 수단이라기보다는 사실 진짜 미국의 그 국채 수요를 만드는, 예, 달스코 우리가 줄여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대체해 주려고 하는, 예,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국채 수요를 만드는 새로운 통화 장-, 장치다, 뭐 이렇게 어쨌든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여기 관련해 가지고 대표님의 코멘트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연장선상에서 미국의 국채 수요가 없다 보니까 국채 가격이 자꾸 떨어지면 금리가 올라가 버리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국채 수요를 좀 늘려줘야 되는데 다른 국가들이 안 사가, 안 사요, 많이.
안 사고 금 사고 그러니까.
어, 그 뭐 엉뚱한 거 자꾸 사, 애들이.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또 하나의 문제는 미국이 국채를 너무 많이 찍었어, 또.
맞아요.
예, 코로나 때 엄청 찍었고 예. 지금 달러 유동, 달러가 풀린 건 엄청 많은데 예. 회수는 거의 안 되고 있다. 그러면 이 새로운 국채 수요처를 찾으려고 고안해낸 게 스테이블 코인인데, 그러려면 스테이블 코인을 열어주고 아니면 이제 그 미국의 은행들한테도 국채를 더 살 수 있는 룸을 열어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어요.
예.
만들어오면 우리나라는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 다 각, 각 국가마다 다 만들 거예요.
예.
지금 중국은 알리페이로 다 통화, 통화 돌아가고 있는데, 그러면 만들어. 만들면 이제 뭐가 좋아지죠?
단기 국채로 어쨌든 간에 담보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정부 입장이고, 단기 국채로 자금을 조달하는 건 정부 입장이고, 그럼 그 스테이블 코인을 어떻게 쓸 거냐는 거죠, 우리는.
예.
화폐 대신 쓰는 거 아니에요.
예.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화폐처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게 곧 화폐가 되는 거죠. 그럼 종이 화폐라는 것 자체가 지금은 사실 의미 없지만 이게 그냥 화폐, 화폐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어, 그러면, 어, 은행이나 이래 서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비용들이 좀 없어지겠죠.
음.
지금 왜 우리나라 스테이블 코인 하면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 그러니까 누가 제일 반대하죠?
한국은행?
한국은행 반대하죠.
예.
통화를 자기가
자기 통화정책에, 예.
끌고 가야 되는데, 근데 사실은 한국은행도 이제 은행권이 전체적으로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은행권이 다 뭐 갖고 있냐면 카드사를 갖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더 이상 카드가 필요 없습니다.
그죠. 카드사가 가장 위험한 상황이라고 봐요.
아, 그렇죠. 다들 스테이블 코인을 돈으로 쓰고 있는데 월급도 스테이블 코인을 받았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되죠. 그냥 알리페이처럼 쓰면 돼요.
그죠. 은행이 휴대폰으로 들어간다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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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거 대행해주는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뭐 이런 애들이 막 움직이는 거죠. 막 다날도 한다 그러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예.
민간 시장에 열어주지 않고 은행이 쥐고 있어야 카드사를 유지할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아마 미국에서도 카드사들이 반대할 겁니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스테이블 코인. 아마 근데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돼야 돼요. 음. 통과는 됐는데, 예, 그게 시행이 되려면 뭐 이제 뭐 절차가 필요한데 그게 아마 빨라야 칠월?
작년에 통과됐죠. 음.
뭐 상반기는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러면 트럼프가 아마 강력하게 밀어붙이지 않을까.
국채 수요를 어쨌든 만들어주니까.
그러면 국, 우리는 국채 금리가 좀 떨어지겠죠. 예, 수요가 좀 나오면.
와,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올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원칙이 있다면 어떤 거를 말씀해 주시고 싶으실까요?
뭐, 이게, 어, 딱 하나만 생각하면 뭐냐면 주식을 살 때 좀 신중했으면 좋겠다.
음.
주식 투자 어차피 하실 거면, 앞으로도 계속 할 거면 내가 왜 샀는지는 좀 알고 투자를 하자. <laughs> 제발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해서 막 사고 가격 떨어지면 불안하고 모르니까 불안하죠.
예.
알면 안 불안합니다. 알면 떨어지면 thank you 그러고 더 사죠.
맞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이걸 왜 샀는지 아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나중에 손절도 할 수 있어요.
음.
내가 샀던 이유는 이건데 그 이유가 깨졌어 만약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어 일 분기에 사십조 이상을 벌 것 같아서 나는 샀는데 어 삼십팔조 나왔어. 그럼 팔아야죠.
음.
그죠? 내가 예상했던 뭐 내가 받, 어 그렇죠.
기준이 깨진 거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너무 조잡한 예를 들긴 한 거지만 사실 큰 흐름으로 내가 이걸 보고 샀는데 그게 만약에 훼손되면 팔아야 됩니다. 그게 손절의 원칙이에요. 음. 근데 중요한 거는 모든 분들이 주식을 하다못해 뭐 옷 한 벌 사도 되게 막 여기저기 뒤지고 신중하죠.
맞아요. 신중하게 사죠. 예.
막 장바구니에 담았다가 놨다가 막 백화점은 또 여자친구랑 가면 또 몇 바퀴 돌아야 되고. 근데 주식은 어떻게 사냐면 몇 천만 원도 그냥 이렇게 사요.
누가 좋다고 하면은.
에 그게 그러니까 강세 시장이어서 다행히 수익이 나서 상관이 없는데 중요한 건 시장이 항상 강세일 수는 없죠.
<laughs> 요즘 같은 시장은 특히나 조심을 해야겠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항상 내가 산 이유를 까먹지 않으려면 적어놔야 된다.
음.
투자 노트 쓰라는 얘기 제가 어렸을 때 웃겨, 웃겼는데 어, 그걸 왜 써? 이랬는데 그 이유입니다. 내가 왜 샀는지 적어놔야 어, 끌고 갈 수 있고, 그러면 그 회사에 관심을 더 갖고 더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래야지 오래 버틸 수 있다. 제발 십 퍼센트 먹었다고 홀랑 팔아먹고 이러지 마시고, 어, 주식을 고를 때 어, 그래도 내가 이거 한 두 배는 갈 정도의 꿈과 희망이 있는 걸 사시는 버릇을 좀 들여보시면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하겠죠.
음. 음, 두 배. 예.
예.
목표치를 크게 보고.
목표치를 좀 크게 갖고 그 다음에 좀 끌고 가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된다.
예.
예. 저도 뭐 끌고 가다가 한 삼십 퍼센트 수익 났는데 갑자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갔다 온 적도 있어요.
어우.
예. 근데 그거를 버티려면 내가 알아야 돼요, 그 회사를.
예, 그죠.
예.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해야 될 원칙은 내가 왜 샀는지만 좀 잘 기억해라. 예. 그리고 잔파도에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강세장에서는 막 흔들거든요. 어, 떨어져 나가라고.
변동성이 커지죠.
이번에 유월 달에 막 그랬죠. 막 흔들었죠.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떨어져 나갔다. 예.
어우, 중요한 말씀을 또 마지막에 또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많은 질문을 제가 대표님한테 한번 드렸는데 좋은 인사이트 끝까지 어, 꼼꼼하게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좀 자주 모시고 싶어서 <laughs> 출연 요청 좀 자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자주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질문이 많아가지고.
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우리 위즈웨이브 이권희 대표님 아쉽지만 오늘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